오늘은 시편 24편을 통해서 영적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여러분, 성령님은 전쟁에 능한 여호와이십니다. 결코 약하거나 미련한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최고의 상담가이자 모략가이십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로다. 여러분, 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도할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마문을 탁 닫고 있는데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고대에는 문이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옆으로 열리는 것이 아니라 성문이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래 말이 들어가고 군대가 들어갑니다. 이 마문이 열리는 것은 여러분, 이 마문은 너무나도 무겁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열 수 없습니다. 게다가 마귀가 누르고 있죠. 육신이 누르고 있죠. 세상이 염려와 근심이 누르고 있죠. 이걸 어떻게 들어 올릴 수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문들아 다 들려 올라가라. 이렇게 성문이 쫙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여러분, 전도할 문을 열어주세요 라고 말씀드리면 성령님께서 이 마귀의 힘보다 육신의 힘보다 세상 염려 근심의 힘보다 더 강한 초자연적인 힘으로 그 문을 들어 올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할 문이 열리고 영광의 왕 성령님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가심으로 그를 거듭나게 하고 구원을 받게 합니다. 전도할 문을 여는 것은 성령님의 권능이 아니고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므로 저는 매일 아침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성령님, 오늘도 전도할 문을 열어주세요. 그러면 신기하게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가까이만 가면 문이 다 열려버립니다. 준비된 영혼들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온 우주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영광의 왕이십니다. 영광이라는 것은 무겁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귀보다 또 육신보다 세상의 염려 근심보다 더 무겁고 강한 힘을 가진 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가장 무거운 영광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가서 자리를 탁 차지하시면 다른 어떤 것도 들어올 수가 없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 속에 들어가시고 그분의 문을 탁 닫으시면 모든 것은 들어오지 마라. 내가 이 집안의 주인이다.
여러분, 개인과 가정과 교회의 주인은 성령님이십니다. 시편 24편 1절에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러분, 우리 안에 여호와의 영 성령님이 가득히 들어와 계시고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땅도 내 것이요 거기에 충만한 것도 내 것이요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이 다 내 것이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런 엄청난 성령님을 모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루하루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결코 가벼운 존재가 아닙니다. 결코 하루살이 인생이 아닙니다. 결코 떠내기 인생이 아닙니다. 결코 허무한 안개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모시지 않은 인생들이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습니다. 성령님을 모신 인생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덮고 있기 때문에 무거운 인생이요, 존귀한 인생이요, 가치 있는 인생이요, 강한 인생이요, 보배로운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의 철학이나 사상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너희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야. 잠깐 잠깐 있다 사라질 뿐이야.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존귀한 인생입니다. 1분 1초 숨 쉬는 것도 존귀하고 1시간 하루도 존귀하고 여러분 정말 존귀한 인생이 됐다는 것을 알고 이 땅에 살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숨쉬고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마귀의 것이 아닙니다. 다 여호와의 것입니다. 마귀는 광야에서 예수님에게 말하기를 온 천하 만국이 내 것이고 또 그 권세와 영광이 내 것이니 내게 엎드려 절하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을 경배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예수님의 것이지 결코 마귀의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산에 곳에 설 자가 누구냐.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본 자.